안녕하세요, 와니입니다. 오늘은 제 킥보드를 튜닝 및 정비를 하러 갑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저 모습이 튜닝하기 전 상태인데, 제가 튜닝했다고 말할 수 있는 거는 유일하게 방금 잠깐 지나갔던 짱구 스티커밖에 없습니다. 고프로를 최대한 1인칭 시점으로 담아보려고 노력했고요. 방금 티맵을 켰고 어디로 가고 있냐면 킥보드를 튜닝하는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 킥보드를 구매했던 곳이자 엄청 자주 갔던 곳이자 여러 가지 지식들을 배웠던 곳이자 아무튼 그런 곳에 가고 있습니다. 도로를 주행할 때는 항상 차량 흐름, 그리고 방금 저렇게 신호등, 그리고 좌우, 정면 이렇게 세 가지를 잘 보셔야 합니다. 전동 킥보드는 이륜 자동차, 바이크와 마찬가지로 사고 나면은 크게 다치기 때문에 일단 앞에서 말한 세 가지와 그리고 장갑, 라이더진, 라이더 자켓 등의 보호 장비를 착용하는 거를 저는 권장드립니다.
I'm on my last straw. I'm broken and I've woken up. I'm done feeding your lies. I've had enough. I can't run your place in this faulty game. No, and all the words you speak mean nothing more to me. 'Cause let's start over now. Rewind. And I won't let you go. I need you by my side.
작업을 하고 있는데 엄청 빡세요. 다 뜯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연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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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연결하고 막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작업이 엄청 빡셉니다. 스티커를 제가 직접 붙였는데 이런 거는 제가 제거를 따로, 여기 앞에가 조금 영상으로는 안 보이는데 좀 올록볼록하게 나왔는데 그래도 깔끔하게 잘 붙인 것 같습니다. 제가 튜닝하는 거를 다 영상에 담지 못했지만 이런 식으로 대충 했습니다. 일단 튜닝이 100% 완벽하게 된 건 아니고 이쪽에 파워 뱅크 장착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쪽에 방향 지시등을 달아야 되는데 그거는 파워 뱅크는 오늘 달 거고 나머지는 다음 주에 할 것 같습니다.
I wanna give you what you like, everything you fantasize. For one moment with you, girl. I want all the lovey-dovey text. You rent out with the lovey-dovey sex. With you, I want it all. Girl, you are a winner when I take you around the globe from the summer to the winter. When I be around you, won't you give me a call? I wanna drive all night, wanna take your private jet to the city Maldives. Wanna make you smile with you, I want it all. You got it, got it, got it all. Your body to your smile, want you to my own. And I just had to let you know.
이제 잠깐 들려서 여기에 아까 얘기했던 power bank 가지러 잠깐 왔어요. 그래서 이제 power bank를 들고 power bank를 여기에 장착을 하고 저녁을 먹고 집으로 갈 생각입니다. 근데 고프로의 SD카드 용량이 적어가지고 지금 다시 이동하는 영상은 못 찍을 것 같고 이제 집을 다 왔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여기 후방 카메라 달았고요. 그다음에 여기 등이 원래 넘어져가지고 이렇게 삐죽 나왔었는데 그거 고쳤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아까 보여드렸던 제가 직접 붙인 발판 스티커고요. 이거는 몰딩이라고 해가지고 이 발판 찍히거나 휘지 말라고 이렇게 보호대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선들을 쭉 배선들을 따서 여기 power bank 장착을 했고요. 이건 충전기, 핸드폰 충전기고 이렇게 후방 카메라 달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찍히고요. 이게 후방 카메라도 되고 블랙박스로 되거든요. 지금은 SD카드를 안 넣어가지고 못하는데 이런 식으로 전방, 후방 해서 이런 식으로 전후방 카메라가 다 있고요. 블랙박스 기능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오늘 하루를 또 끝냈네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